여러분, 우리 동네 길고양입니다. 얘가 자꾸 자주 놀러와 나한테. 지금 새벽인데 얘가 또 놀러 왔어요. 여기 이렇게 위로해줘야 돼. 오늘도 밖에서 얼마나 힘들었겠니. 응? 귀에 피나. 싸웠나봐. <laughs> 얘가 내가 어제 얘가 싸우는 걸 봤어. 요 앞에서. 그러니까 자기 얘 부인도 있고 새끼도 있거든요. 근데 거기에 누가 침입했어. 얘가 이렇게 들어 싸우고 있는 거야. 영역 지키려고. 아이고. 다 동물들도 누구를 자기가 먹을 건 먹고 우리도 먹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기르잖아. 어? 응. 응. 이게 얼마나 귀여워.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? 어디지? 이누이트족. 이누이트족은 이렇게 자기가 살다가 이제 죽을 때가 되잖아요. 그러면 자신이 일부러 그 집단을 떠나. 인간도 마찬가지고. 떠나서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혼자 죽어요. 그래서 자연한테 자기를 다시 돌려보내. 그럼 또 짐승들이 자기 육신을 먹는 거지. 피와 살을. 그러면서 다음 생에는 또 축생이던 윤회를 하던, 응? 좋은 걸 인간으로 태어나던 뭐든지 간에 조금 더 나은 모습으로 태어나는 거야. 이 고양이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전생에 고양이였을 수도 있잖아. 그치? 밥 먹어, 밥, 밥, 밥. 놀라지 말고 밥, 밥, 밥. 여러분들 동물을 미워하시면 안 돼. 우리 자연과 하나야. 우리는 자연과 하나.
응, 알았다. 이거 봐, 얼마나 지금 이 사람의 손길이 필요하면 맨날 찾아와서 이러겠어. 누가. 그죠? 너무 미워하지 마셔.